과거 육도의 힘으로 우치하 마다라 그리고 우츠츠키 카구야를 상대로 역대급 전투를 펼쳤던 최강의 닌자 나루토와 사스케였지만 현재 나루토와 사스케는 최강의 미수 쿠라마, 최강의 동술 윤회안을 잃게 되었습니다. 한편 보루토와 카와키는 이전 육도의 힘을 능가할 수 있는 우츠츠키의 능력을 이용할 수 있는 카마를 통해 드디어 나루토와 사스케를 뛰어넘을 수 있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고, 그렇게 이제는 나루토와 사스케의 힘이 약해진 시점 마침내 우츠츠키 이시키의 복수를 갚기 위해 나루토, 사스케를 죽이려는 코드가 에이다와 함께 나뭇잎 마을로 입성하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나뭇잎 마을로 망명한 아마도를 통해 코드의 리미터가 해제될 수 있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드디어 이전 나루토 시절 최종 보스들의 강함을 뛰어넘을 수 있는 새로운 강자가 탄생한 보루토 70화 스포일러 내용을 살펴보면, 카와키와 함께 있던 나루토는 코드와 에이다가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자 곧장 아마도의 연구실로 이동하지만 시카마루는 코드로부터 나루토를 지키기 위해 잠시만 밖에서 기다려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시각 카와키는 자신의 카마를 바라보며 카마를 심은 아마도를 원망하지만 카마가 다시 한번 생성된 현실을 직시하자 지금의 상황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시키의 동술을 사용할 수 있는 카와키가 나루토를 지키기 위해 병실에서 빠져나오자 천리안의 능력으로 카와키의 모습을 지켜본 에이다가 코드를 바라보며 서둘러 돌아가자 말하게 되고, 이어 코드는 자신의 은신처에 아마도를 데려가고 싶지 않다는 말과 함께 손톱 자국을 만들어 어쩔 수 없이 손톱 자국을 통해 아마도를 이동시키게 됩니다. 한편 카와키의 이름을 언급하며 에이다를 회유한 시카마루는 에이다가 이동하려 하자 카와키를 만나는 게 부끄러운 거냐고 묻자 에이다는 델타를 바라보며 피곤한 상황이라는 말과 함께 도와달라고 이야기하자 그 순간 델타가 발차기를 이용해 시카마루를 공격하게 되고, 이어 시카마루는 그런 델타의 공격을 회피하며 개조인간마저 매료시킨 에이다의 능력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됩니다. 한편 코드의 은신처로 잡혀온 아마도는 그곳에서 데이몬을 마주하게 되고, 이어 코드가 자신의 리미터를 해제하라고 위협하자 결국 아마도는 코드의 리미터를 해제시키는데, 그 순간 리미터가 해제되자 코드의 머리카락이 치켜세워지고 이전보다 새로운 모습을 지닌 채 파워업하게 됩니다. 이처럼 드디어 자신의 힘을 완전히 개방한 코드는 누구에게도 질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거라는 말과 함께 아마도를 죽이려는 모습과 새로운 강자의 탄생을 알리는 마지막 장면으로 이번 보루토 70화 스포일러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스포일러 내용을 통해 일전 나루토, 사스케를 제압한 이시키의 강함을 능가했던 코드의 리미터가 해제되었기 때문에 마침내 나루토 시절의 보스들의 강함을 뛰어넘는 새로운 최종 보스가 탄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지겐보다 강한 전투력을 지닌 코드가 나루토, 사스케를 압도하며 신수의 열매를 위해 빠른 시일 내에 보루토와 다시 한번 결전을 벌이게 될지는 이번 보루토 70화 풀버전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